아, 네, 안녕하세요. MuHanOta의 잡다취미생활 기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 기록 남기러 가는 것은 네, 아카데미 과학이라는 곳에서 나온 네, 수동 에어건, 뭐 형식 번호는 에프엔에스 나인이라고 되어 있군요. 일단 이 키트은 완제품이 아니라, 어, 반조립품? 네, 조립을 해야만 실제 작동할 수 있는 부-, 제품이고요. 원래 이런 거를 제가 미치듯이 끌리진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일단 요 하우징, 예, 껍데기 케이스 이 부분이 일단 반투명하고, 네, 실제 조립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laughs> 어, 하나 사봤습니다. 게다가 지금 이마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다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네, 아무튼 이 총기류가 또 뭐랄까, 음, 이게 나름 총기류잖아요. 제가 최근에 프라모델 조립기로 프라모델을 조립하고 있었는데 그 총기로 인식을 해버려가지고 제가 이십사 시간 동안 라이브를 못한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건 라이브는 하지 않을 거고요. <clears throat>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원래 제가 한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샀던 스미스 앤 웨슨 권총이 제 고향, 고향에 가면 있어요. 근데 항상 가져올까 말까 고민하고 있다가 얼마 전에 아마 제가 못 찾았던 걸 기억하는데, 이렇게 참 오랜 세월에 지나서 또 신제품, 신제품 맞죠? 또 하나 사보게 되네요. 자, 일단 뚜껑을 탁 열면 네, 내용물이 쭉 들어있습니다. 야, 그러고 이제 아카데미 제로 나온 물건은 이제 얼마 만에 사본 거죠, 대체? 네, 아무튼 이렇게 이제 부품을 결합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서도 있고요. 실제 사용도 가능하다고 다 표시가 되어 있고, 이제 후레쉬도 하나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종 이제 비비탄 사용 시 주의사항에 대한 안내가 있고요. 어, 이게 뭐랄까, 군대를 안 다녀보신 분들은 네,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실제 군대 가게 되면 실탄 총을, 즉 실제 총알이 나가는 총을 받게 되거든요. 근데 그 다 이 내용이라 보시면 돼요. 사람한테 쏘면 안 되고요. 예, 동물한테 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아기가, 네, 여기서 아기가 비비탄 먹으면 안 된다고 돼 있는데, 네, 실탄도 잡아먹으면 병원에 가서 좀 개복 수술을 해야 돼요. 배를 갈라야 된다는 얘기죠. 네, 아무튼 보안경 착용, 네, 나중에 군대 가면 안전모 착용으로 바뀔 겁니다. 음, 어린이 손에 닿으면 당연히 안 되고요. 총구를 자기 <laughs> 눈에 대면 안 됩니다. <laughs> 아, 참 기본적인 건데 이렇게 안내가 나온다는 것은 그 기본이 지켜지지 않는다는 거겠죠. 네, 보통 이래 설명서 같은 게 있으면 최대한 안 보는, 안 보시는 분도 꽤 있는데, 예, 가능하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설명서가 불필요한데 들어있는 게 아니고 필요하니까 들어있는 거예요. 네, 아무튼 그런 잔소리는 여기까지만 하고, 어우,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이야, 멋있다. 이게 시-, 실제 나중에 어떤 식으로 작동하게 될지 참 궁금하네요. 아, 참고로 저 뭐 삼십 초 만에 조립하는 이런 챌린지 같은 건 안 할 겁니다. 그, 그걸 하기 위해서 산 게 아니고 단순히 어느 정도 조립을 할 수 있다 라는 그 관점에서 마-, 관점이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하게 된 거니까요. 제가 옛날에 그 엠십육 그, 그거를 케이투인가 엠십육인가 그거를 프라모델 이런 아카데미 쪽에서 조립식으로 산 적이 있는데, 스프링 장력이 엄청나서 이제 스프링이 힘이 너무 강해가지고 조립 이후에 파괴됐, 내부에서 박살이 났던 기억이 있어요. 이 도저히 어린 시절 제 손의 힘으로는 조립을 할 수 없었던, 네, 그런 친구가 되겠습니다. 하여튼 뭐 이거는 먼저 유튜브로 보긴 했는데, 어, 꽤 심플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음흠. 이게 안 눌러지는데? 원래 안 눌러진 거 맞나? 이거 유튜브 영상 보니까 누르던데. <laughs> 음. 네, 뭐 일단 그렇다는 거고요. 한번 조립을 해봅시다. 일단은 조립 안내도에 따르면, 음흠. 자, 일 번 cylinder and barrel. 얘가 cylinder and barrel인가? 뭔가 부품이 살짝 부족한 것 같은데. 음... 야, 뭐랄까, 미니카를 몇 년 만에 만져, 만진 다음에 충격받은 것과 비슷한 그런 느낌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설명서가 완전히 이거용으로 나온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엉 찰칵하고 들어가네? 아, 신기하다. 아, 여기 턱이 있군요. 턱이 있어서 이렇게 딱 하면 네, 찰칵하고 일단 들어갑니다.
잠깐만. 그치. 야, 이거 설명서가 설명이 부족합니다. 뭐가 모양이 안 맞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부품이 하나 더 있어요. 이거를 일단 조립을 이까지 한번 조립을 하게 되네요. 이 상태로 저 구멍에 맞춰서 이래 넣고, 네, 아이고, 음, 그 다음에 찰칵 이렇게 한번 들어가고. 참고로 현재 이거 실제 조립 완제품들은 총구가 이제 뭐지? 약간 형광색 나는 주황색으로 돼 있어요. 그거는 법으로 지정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함부로 푸시면 안 됩니다. 어휴, 깜짝이야. <clears throat> Slide return spring. 뭐지? 뭐 좀 안 맞나? 아, 자, 이렇게 일단 끼워주고요. 일단 요게 상부. 아니, 물이 안 빠져나오냐. 그 다음에 일단 하단부. 아, 이 방아쇠가 걸려 있었군요. 음흠. 어, 신기하다. 일단 이게 다 조립이 돼야, 아, 이게 safety mode, fire mode. 야, 파, 여기서의 파이어 모드라는 거는 실제 격발이 가능한 그 상태를 의미합니다. 네, 격발이 말이 어렵죠. 총을 쏠 수 있는 상태가 된다는 얘기고요. 아, 고정핀. 아, 이거 고정핀은 <clears throat> 나중에 아마 다시 빼려면 좀 시겁하겠는데요. 오, 손 아파. 이럴 때를 위해서 일단 저는 아, 골무 대신 오우씨.
야, 이거 나중에 어떻게 빼냐? <clears throat> 예, 나중 일은 나중에 생각합시다. 이거는 나중에도 못 뺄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래 돼 있고요. 분해용 도구도 들어있었어? 어디? 아까 뭐가, 뭐가 더 있긴 했는데. 아, 네, 이거 나중에 반대로 넣으면 분해를 할 수 있게 들어있는 분해용 핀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자, 아무튼 계속 해보죠. 그 다음에 뭔가 이래서 슬라이드가, 아, 덜 들어갔군요. 이게 찰칵 하면서 위에 확실히 들어가야 이 유격이 없어지는 부, 이제 구간이 나옵니다. 네, 그래 되면 이렇게 쏙 들어가고, 어허, 찰칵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고정, 고정용 핀. 그래서 딱 잠그면 딱 이제 상체와 하체가 일단 결합이 됩니다. 좋은데? <laughs> 아, 재밌다. 아무튼 뒤, 아이고, 당기면 슬라이드 부분, 이것도 하나의 안, 안전장치가 아닌가 싶네요. 뒷부분에 얘를 한번 끼워주고, 어, 됐다. 찰칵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탄창. 어우, 느낌 좋다. <laughs> 어, 완벽하게 투명하지는 않지만, 어, 그래도 꽤 좋습니다. 어, 네. 제가 하지 말라고 했으면서 제 얼굴을 향해서 총구를 들이밀었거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후레쉬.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거는 좀 더 휘도가 높은 엘이디를 한번 달아줄까 생각하고 있고요. 휘도는 이제 밝기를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쪼아주고, 이제, 어, 얘는 종이가 아니고 플라스틱으로 돼 있네.
오, 불 켜집니다. <coughs> 스위치가 빨리 고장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건 나중에 불 다 끄고 한번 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나중에 건전지도 좀 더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좀 다른 방식을 한번 생각해 보려 합니다. 어, 네, 아무튼 음, 이 부분, 이 부분은 딱 누르게 되면 탄창이 일단 분해가 돼요. 그 다음에 얘는 실탄을 넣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비비탄을 어, 뭐랄까 제 추억 속에 있는 이 요즘 이제 에어소프트 건이라고 부르고 있던데 제 추억 속에 있는 이 비비탄 총이랑 느낌이 상당히 다릅니다. 아, 이것도 봉인해 놨었구나. 어쩐지 안 뜯기더라. 이거 굳이 비비탄까지 봉인할 필요가 있나? 아이, 몰라. 일단은 재미삼아 한 발만 넣어볼게요. 슛! 딱, 이거 그 다음에 닫고. 아이고, 아이고. 됐다. 아이고, 이거 여러 발을 놔둬야 조금 얘가 진정을 하겠군요. 일단 여러 발, 네, 다 들어가나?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아, 너무 오랜, 어, 너무 오랜만에 <laughs> 가지고 재밌는데? 어? 다 안 들어가나? 아이고. 단단단단단단단. 아이고. 따단. 몇 개나 쏘던 거냐? 아이고, 박스가 분해되는군요. 음, 자, 세 발이 일단 돌아다니고 있었고요. 하나, 둘, 셋. 네, 그 다음 뚜껑 한번 닫아주고. 자, 이렇게 비비탄이 충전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다 들어간다. 이거는 보자. 원래 제가 지금 뭐 방법을 잘 몰라서 모르, 몰라서 그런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아, 다 놔줘야 되는군요. 그럼 딱 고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딱 놓고 어디다 쏴보지? <laughs> 어, 뭔가 비비탄이 아, 유리 안 깨질 만한 근데 쏴봐야 되는데. 음.
라이트? 아, 참, 총이 스틱이야, 같이? 잠시만요. 어, 생각보다 밝은데? 일단 한 방. 오토 리로드는 아니군요. 무조건 한 방 쏠 때마다 장전, 발사, 네, 이런 식입니다. 어, 재밌다. 네, 아무튼 네, 한 두 발 정도 재밌게 쏴봤고요. 아, 네, 일단은 바닥에 뒹굴고 있는 저 비비탄은 금방 따로 회수를 하겠습니다. 약간 이래, 이렇게 넣는 거 맞아? 아, 이렇게 보네. 네, 아무튼 뭐 잠시 얘기가 나온 겸에 다시 한번 분해도 해볼게요. 자, 일단은 랜턴 어떻게 들어있었냐? 이래 들어있었나? 자, 일단은 탄창 제거. 오우, 예. 음, 모든 게 반대로 돼 있죠. 탄창 제거하고 슬라이드를 일단 당겨준 상태에서 이 뒤에, 야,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 우와. 어, 이게 지금 왼쪽에 스프링 장력이 계속 걸리니까 오, 힘들어요. 이게, 아, 됐다. 아, 젖히듯이 빼는구나. 자, 일단은 하나 빼고 다시 앞으로 보내고 장무장치 하나를 먼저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보내서 마저 빼고 그 다음에 핀, 핀 리무버. <clears throat> 우와, 씨. 나 이거 어떻게 빼죠? <laughs> 어, 장력, 어, 잠깐 힘이 너무, 너무 들어가는데? 이게 이 부분만큼 플라스틱이 아니고 금속을 넣어줬으면 아니, 어땠을까 싶습니다.
어! 차. 어. 잠깐 이, 이, 이 몸으로 밀 수 있는 지금 최대치를 밀어, 밀었는데 일단 이 핀이 마저 빠져나오지는 않아요 지금. 이거 뭐 벤치 같은 걸로 좀 밀어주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벤치를 몇 번 쓰다 보면 얘가 이제 더 이상 제 기능을 못하는 그런 상태가 오겠죠. 네, 자, 일단 핀 뽑고요. 핀을 뽑으면 이 방아쇠 부분 일단 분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일단 되고, 얘는 여기 들어가나? 아, 얘는 여기, 여기 이래 들어가는구나. 맞나? 아, 음? 아이고, 아이고, 미안. 아, 여기 구멍이 있지? 구멍에 맞춰서 탁 이제 넣어주면 이래 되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보자. 이거, 어, 그래, 인터넷에서는 이걸로 밀긴 했었는데 좀 이래 한다고 뭐가 딱 되지는 않는군요. 아, 먼저 이거를 이래 분해하고, 일단 여전히 이 부분은 아니고, 야, 그러니까 이거를 어, <laughs> 잠깐만, 어떻게 빼는 거야? 일단 뒤가 먼저 빠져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뒤는 어떻게 빼는 걸까요? 일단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이 까만 부분을 일단 눌러가지고 뒤를 일단 뽑아내는 것처럼 묘사를 하더, 아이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잘 되진 않는군요. 오우씨, 오우씨. 어, 아, 부서진 건 아, 아니죠. 어. 얘는 원래 어떻게 끼워 있던 거야? 그래서 아, 이렇게 약간의 음, 요철이 있으니까 이런 식의 모양 잡힌 거구나. 하지만 클리어 키트 특성상 자주 이러면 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아이고, 이렇게 되고요. <clears throat> 얘는 사실 이렇게 들어있었고, 얘는 이래 있었고, 뭐 나머지도 다 일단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나 일단 이렇게 되는군요. 흠. 자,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까? 이렇게 먼저 밀어놓고 뒤로 찰칵 한번 하고, 스프링 돼 있는 거를, 아, 일단 요것도 먼저 요 앞으로 밀어주고, 자, 이 까만색 밑에 요 까만색 봉도 밖으로 어떻게든 한번 나와야 됩니다. 지금 요게 조금 그렇게 <clears throat> 만만치는 않네요. 자, 그 다음에 이래 한번 걸어주고, 네, 뒤에 높이도 맞는지 한번 보고, 이게 일 차. 자, 이게 이런 식으로 되고, 고정핀 이때는 이런 골무 같은 거 써서, 예, 전 병뚜껑을 골무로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이 끝에 잘 맞춰서 이제 슬라이드로 이래 탁 밀어주고, 자, 나중에 진짜 이거, 아, 근데 이, 이게 애매하다. 어, 어떤 힘, 방향으로 힘만 잘 주면 그냥 쑥 빠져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만만치는 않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돌기가 있어요. 요 구멍에 맞춰서 잘 끼워주고 이렇게 해야 다 잠깁니다. 어, 좋다. <laughs> 아, 재밌네요. 네, 그래서 찰칵 해서 탁 쏠 수 있고. 네, 아무튼 네, 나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다들 좋은 밤 되시고요. 또 좋은 기록, 아, <laughs> 좋은 밤, 네, 좋은 밤 되시고 또 좋은 꿈 꾸세요. 안녕. 아, 이거 또 라이브도 아닌데 이 총기라고 영상 막으면 재미없는데. <laughs> 네, 아무튼 또, 또, 또 다른 기록에서 뵙겠습니다.